안녕하세요, 준티비 준입니다. 오늘요, 새송이버섯 아주 심플하고 고급스러운 맛 보여드리겠습니다. 새송이버섯은요, 그냥 흐르는 물에 휘리륵 한 5초만, 3초 5초만 씻은 다음에 여기 와서 닦을게요. 진짜 3초 5초 닦았어요. 그리고 빨리 물기만 제거해 주세요. 보통 한 봉투에 3개 들어있잖아요. 여러분 알아서 하세요. 2개를 하시든 3개 하시든. 먼저 밑동 살짝 잘라주고요. 여기 둥그런 데 있죠? 여기요. 여기 그냥 살짝 잘라서 편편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세워줘. 이렇게. 아, 요것도 먹습니다. 자, 두께를요 0.3cm 정도 얇게 썰어주세요. 얇게요. 뭐 두께는 상관없어요. 근데 될 수 있으면 0.3cm 정도 얇게 쓰는 게 맛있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펼쳐 놓을게요. 요것도 동그란 부분 살짝 이렇게 해주고, 자, 여기 느타리 버섯에다가요, 오늘 저희 소금 뿌려줍니다. 소금을요 앞뒤로 뿌려줄 건데요. 자, 이렇게 그냥 뿌려주겠습니다. 한 꼬집, 두 꼬집, 세 꼬집 이 정도 뿌려줄게요. 그래서 바닥에 막 떨어졌으니까요. 자, 다시 뒤집어서요. 자, 여기 그냥 한 꼬집, 두 꼬집 정도로 해서 자, 뿌려줬습니다. 여러분, 새송이 버섯이 우리나라 고유의 버섯인 거 아세요? 이거 우리나라에서 개발했대요. 느타리 버섯 종류인데 이게 단백질이 많대요. 보통의 식물보다 많은가 봐요. 2.5에서 4%니까 많겠죠. 거기다가 그렇게 뭐 따지면 양배추보다 뭐 2배, 오렌지보다 4배 많다고, 사과보다 열몇 배 많다니까. 물론 원래 사과는 별로 <laughs> 단백질은 없지만 어쨌든 거기다가 이게 비타민 D가 많아서요, 체내에서의 칼슘 흡수에 도움을 준대요. 그러니까 뼈 건강에도 좋을 거고요. 자, 다음은요, 여러분 좋아하시는 대파입니다. 대파요, 이만큼 잘랐을게요. 파란 부분까지. 대파는요, 이 정도 사이즈면 그냥 4등분 할까요? 하나에 한 6cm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그냥 이렇게 갈라주세요. 한 요 정도로 갈라줘. 모양은 이렇게 구우면 좋은데 그래도 먹기에는 좀 작게 써는 게 좋더라고요. 자, 요렇게 나눠주신 다음에 여기도 소금을 뿌려주세요. 소금 이 정도면 두 꼬집만 뿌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이렇게 딱 10분 정도만 마리네이트 해가지고 오늘 조리할 건데요. 오늘 후추 치지 마세요. 후추 치면 너무 강해요, 오늘 조리가. 그리고 대파는요, 우리나라 한의학을 보면 이 흰 쪽을 많이 먹거든요. 그리고 또 대파 뿌리는 특히나 감기에 좋고 목에 좋아서 저희가 기침 많이 하고 목 아플 때는 뿌리 끓여 먹잖아요. 제 경험이에요. 목 많이 아프실 때는 뿌리 가지고 차 끓여서 드시면 진짜 목 아픈 거랑 감기에 많이 좋습니다. 그런데 그 식품영양학과의 김지연 교수팀이 연구한 거에 의하면요, 요 대파의 파란 부분 있잖아요. 이쪽 부분들. 여기에 항산화에 좋은 플라보노이드하고 그 다음에 폴리페놀 성분이 이 흰 부분보다 3배 이상 많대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것도 요리에 많이, 뭐 다 드시겠지만 더 많이 즐겨 하세요. 아, 10분 다 됐네요. 자, 이거요 후라이팬에 올리겠습니다. 다 안 들어갈 거예요 이게요. 자, 여기 지금 촉촉하죠, 보세요. 벌써 즙이 나오고요. 이게 맛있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보십시오. 먼저 새송이 버섯만 이렇게 올리겠습니다. 자, 불 가겠습니다. 자, 불을요 중상불로 올리겠습니다. 처음부터 팬에다가 버섯 놓으시고 그 다음에 불을 올리세요. 오늘 저 여기다가 기름 안 넣습니다. 기억하시고요. 칙칙칙 소리 나죠? 자, 요거요 오늘 기름 없이 노릇노릇 굽겠습니다. 앞뒤로 해서 3분, 2분에서 한 5분 정도가 딱 좋습니다. 여러분 물론 팬과 여러분의 불세기에 따라 다르지만 중상불로 해서요. 자, 요거 좋습니다, 여러분. 요 정도요. 자, 뒤집을게요, 이제요. 태우지 마시고, 대신 후라이팬이 이게요, 수분 때문에 이렇게 허옇게 달라붙어요. 근데 그거는 집들이니까 이해하시고요. 이거 보세요. 맛있게 됐죠? 아유, 너무 맛있게 됐네. 자, 잘못하면 탈 수 있어요. 좋죠? 이거 보세요. 이 정도. 제가 원하는 게 딱 이 정도에 한 번만 이거 더 뒤집어서 이거 좋습니다, 여러분. 맛있겠죠? 이거 진짜 무지 맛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접시에 올리겠습니다. 자, 나머지도 올리고요. 자, 여기까지 올리고 이제 저희 파도 올려주겠습니다. 파는요, 넓적한 부분이 밑으로 가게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아, 여러분들 파를 좋아하셔서 파를 먼저 굽고 거기다가 새송이 버섯을 구우면 더 향 때문에 좋지 않을까 생각하실 텐데, 저는요 사실은 이 상태의 것이 너무 맛있습니다. 이 상태가 여기에 파도 들어오지 않고 마늘도 들어오기 원치 않아요. 드셔보시면 아는데 너무 맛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여기 맛을 상하지 않도록 따로 구워주세요, 이렇게. 자, 벌써 아까 한번 여기에 즙이 있기 때문에 약간 색깔이 타는 듯한 것이 있는데요. 이해하시고요. 대파는 약간 탑니다. 겉에 그 즙 자체가 대충 이렇게 움직여주세요. 대파는. 대파 익은 것들은 옆에 먼저 빼주시고요. 대파가 이렇게 구우면 얼마나 단지 아시죠, 여러분? 이거 말도 못하게 맛있습니다, 여러분. 자, 노릇노릇 구우세요. 얘도요. 타지만 않게.
너무 간단하죠? 제가 여기다가요 소스를 다 넣었다가 다 뺀 거예요. 간장 이거 뭐 싹 뺐어요. 단지 하나, 고추냉이, 이 와사비가 어울렸습니다. 살짝씩 와사비하고 찍어가지고 <laughs> 이거 파에 드시잖아요. 진짜 맛있어요. 되게 고급스러운 맛이고요. 얘 자체의 맛이 너무 맛있어요. 먼저 여러분이 꼭 파랑 드시기 전에 얘 하나 집어 드셔보시고요. 맛있어, 맛있어. 이렇게 젓가락 요만큼 찍으셔갖고 파 놓으시고 이렇게 와사비 놓으시고 이렇게 드시면 별미 별미예요, 진짜 이거. 자, 중요한 건요, 파 없으셔도 새송이 맛있습니다. 파 있으면 더 맛있습니다. 고추냉이, 와사비 없어도 맛있습니다. 있으면 더 느낌 있고 맛있습니다. 다음엔 좀 더 재밌거나 즐거운 거 해드릴게요. 요리는 사랑입니다. 안녕히 계세요.